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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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빠, 오빠 뭐해?
운동 중이다.
운동? 무슨 운동?
숨쉬기 운동.
뭐래? 아, 맞다. 엄마가 치킨 시켜준대. 어디 시킬까?
안 먹는다.
왜?
보면 몰라? 다이어트 중이잖아.
아, 그만 좀 마세요. 십 년째 다이어트야. 그만 좀 하시요.
정답, 오징어.
아, 뭐래? 왜 맨날 맨날 다이어트 하냐고. 오빠 다이어트 한답시고 더 쪘잖아.
야, 이번에 진짜 뺄 거야. 못 믿겠냐?
그래?
내기할래?
그래?
내가 만약에 다이어트 못하지? 내 전재산 너한테 다 주고 너 공주라고 부른다.
진짜?
그래.
오빠 전재산 빵원이잖아.
안 보여? Money money money.
미리 줘. 오빠 또 먹을 거잖아.
안 먹는다고.
걸려만 봐. 약속.
어. 내가 많이 먹으면 진짜 다 줄게.
돼지. 먹는 걸 꼭 발견해가지고 전재산 다 받아낸다. 공주님이라고 부를 준비나 하셈. <laughs> 걸렸다. 뭐 먹지?
뭐래, 곱하고 있는데. 코딱지나 먹어라.
오래 버티는데. 뭐 먹지?
아, 뭐하냐고! 아, 진짜. 냄새나 먹어라, 진짜.
아, 아무것도 안 먹고 냄새가 저렇게 날 수가 없는데. 초록동땡이 걸려만 봐.
뭐하냐고! 똥 싸는데, 진짜.
뭐 먹었지?
안 먹었다고!
뭐 안 먹었는데 냄새가 이렇게 지독해?
옛날에 먹었던 게 냄새가 이렇게 나는 거라고. 아, 에이미 생각보다 너무 열심히 하는데. 아, 한 끼라도 먹었어야 했는데. 아, 배고파.
아, 생각보다 오래 버티는데 초록돼지? 분명히 오늘 밤에 뭘 먹긴 먹을 텐데 지금쯤 내가 자는 줄 알고 있겠지? 뭐 먹지? 뭐야? 냉장고 문 왜 열었어? 이거 먹으려고 열었지, 맞지?
뭐, 뭔 소리 안 먹어!
뭔데 뭔데? 냉장고 문 왜 열었는데? 왜 열었는데?
가슴 운동 중이잖아!
가슴 운동 중이었다고. 냉장고 문으로.
아, 왜 전기세 아깝게 이렇게 운동하는데?
지금 다 들려 그랬다고.
다른 운동해, 다른 운동.
주무세요 아주머니. 오지랖 피우지 말고.
아, 분명히 뭐 먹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걸렸다. 뭐야, 뭐 먹지? 뭐 먹으려고 그랬지? 냄비 뭔데? 라면 먹으려고 그랬지? 빨리 전재산 내놓으세요. 맞잖아. 빨리 빨리 내놔, 빨리.
아니라고.
냄비랑 젓가락 뭔데?
운동하려고 한 거야.
운동? 무슨 운동?
펜싱! 이게 다이어트 엄청 좋대, 펜싱이. 이렇게 펜싱하는 거라고. 야, 너도 이거 한쪽 들어. 너도 이거, 이거 해. 그래, 훨씬 낫다. 어, 훨씬 이쁘다. 훨씬 이뻐. 해, 이렇게 하고 해. 후, 후.
안 보이는데 이걸 한다고?
그래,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오, 아, 운동 끝났다. 후후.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우, 배고파. 신경을 곤두서고 있었더니 배고프네. 아, 걸려만 봐라. 배고파. 뭐해?
아, 깜짝이야! 뭐하냐고, 이 시간에. 빨리 자라고.
오빠야말로 뭐하냐고. 지금 뭐 먹으러 나가려고 그랬지? 나한테 딱 걸렸지? 어, 걸렸다.
야, 보면 모르냐? 운동하러 간다고. 줄넘기랑 만보기 안 보이냐고. 생선 잡고 있어.
이 늦은 새벽에?
늦은 새벽에 하지, 빠른 새벽에 아니야?
알겠어. 화이팅!
고맙다. 나 진짜 운동하러 갈게.
아, 운동? <laughs> 어디서 거짓말을 해? 아, 어디로 갔지? 아, 이럴 땐 진짜 빠르네. 어쩔 수 없다. 코카콜라 마실까? 아, 아, 어디로 간 거야, 진짜. 아버지, 정답을 알려줘. 응? 오빠가 가지고 나간 줄넘기잖아. 어? 줄넘기를 왜 버리고 갔지? 흘린 건가? 뭐가 그렇게 급했길래 이걸 흘려? 어쨌든 방향은 알아냈으니까 Let's go. 아, 아, 어디로 갔지? 더는 못 찾겠네. 아, 힘들어. 배고프고 어쩔 수 없다. 집에 가야지. 아, 배고파. 어? 오빠 만복인데? 그 와중에 오백사십구 걸음을 걸었어. 다행이다. 운동은 해서. 아, 근데 어디 간 거야? 배고파 죽겠네. 아, 집에 가야지. 아, 어? 편의점? 씨, 돼지 녀석 잡았다.
어쭈, 뭐야, 뭐야, 딱 걸렸어.
뭐야, 여기 어떻게 왔어?
딱 걸렸어. 이거 뭐야?
이, 이것도 운동이야.
뭐?
이거, 이거, 이거 붙이려고. 이거 붙이는 게 살 빼는데 좋다 그래갖고. <laughs> 걸려버렸네.
빨리 오빠 전재산 내놔.
어, 없어. 나 그거 갖고 있다 집에서 잃어버렸어. 그리고 나 지금 전재산이 어딘지 모르겠어. 어, 어쩔 수 없다.
그럴 줄 알고 내가 오빠 방 가서 <laughs> 돈 가지고 나왔어. <laughs>
<laughs> 어떻게 찾을 거야?
Oh yeah, 이거 다 내 거. 그리고 공주님이라고 부르세요.
네, 공주님이.
그럼 나 갈게.
뭐야?
오빠야?
너야.
나야?
너야. <laughs> 많이 배고픈가 봐요, 공주님.
<laughs> 아니 아니 아닌데?
<laughs> 공주님 돈 버셨는데 라면이나 하나 사 먹죠.
하긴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구만. <laughs> 오케이, 내가 쏠게.
우와!
뭐 먹을 거야?
어, 새로운 라면들이 많은데요.
어, 뭐 하나만 사.
아, 알겠습니다요.
아, 나는 뭐 먹지? 오빠 뭐야?
아, 아이고, 나도 모르게 그만. 언제 들어갔지?
뭐야, 네 개나 사.
많이 먹자도 돈 벌었잖아.
하긴 만 원 안 나오겠다. <laughs>
와, 얼마 나왔어?
삼만 원 나왔지? 다, 다 썼네? <laughs>
<laughs> 닭다리 만두.
빨리 먹자, 빨리 빨리 빨리! 잘 먹겠습니다. 공주님 안 해?
잘 먹겠어요, 공주님.
그래. 음, 김치버터 볶음면인데 스파게티 맛도 나고.
응? 뭐? 몇 살이야? 김치버터 볶음면 짱인데? Mac and cheese입니다. Mac and cheese. Wow, yes, good. 치즈 향이 듬뿍. 응? 와.
음, 맛있다.
볶음면?
양도 많은데?
응. 뭐죠? 뭔데요? 뭐야? 깻잎라면 스프가. <laughs> 우리 많이 배고팠네.
진짜 리얼 리얼.
난 네가 맛 표시 맛있어서 그런 줄 알았어.
국물이 원래 없나요?
우리가 적게 부었나 본데?
저희가 이거 처음 와서 <laughs> 원래 국물이 이 정도밖에 없는지.
우리가 물을 조금 넣은 거죠 뭐. 먹어볼게, 깻잎라면.
어,
응? 이런. 자, 물, 물, 물 부어. 에이미가 물 부어오는 동안 막창입니다. 막창. 가져왔어?
이런 실수를 하다니. 아, 맞다. 공주를 시켜? 자, 공주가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다.
과연 깻잎라면은.
음, 음. 그냥 라면.
음, 그냥 라면. 자, 그리고 만두가 있습니다.
음, 불닭볶음면 만두인데?
불닭볶음면 만두요?
매워?
약간 매콤해. 음.
생각보다 안 맵네. 야, 꾸덕한 거에 이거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와, 무조건이다 이거.
맛있지?
와.
Very nice. 치즈에 소세지랑 옥수수랑 마요네즈랑 이렇게 있습니다.
응. 콘치즈, 콘치즈.
엄마 매운 거 한 입 먹고 이거 먹으면 이 고소함과 느끼함이 약간 잡아줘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음.
진짜 좋아하거든요, 콘치즈.
와.
와.
어때? 와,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
맛.
마라 닭다리.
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한데? 이거랑 이거랑 다른 거거든요. 맛 비교를 한번 해보자.
음, 음, 너무 맛있어. 최고.
음.
최고다, 진짜 최고다. 공주님 어때요?
네.
공포의 주둥아리.
맛있어. 진짜 부드럽다.
야, 닭다리 최고다.
이제 막 먹어도 돼?
막 먹어, 막 먹어.
어.
<laughs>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다가도 이렇게 상 주는 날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응?
음, 역시 원숭이.
아. 이 녀석이 공주한테.
<laughs> 진짜 맛있다. 맛있게 먹으면 빵 칼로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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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빠 이제까지 맨날 맛없게 먹었어?
다섯 개 먹었나?
어, 이렇게 먹어보고 싶었는데. 음. 저거 있잖아, 이거.
음!
음. 진짜 단데 맛있어.
음.
내 이가 들어갈 때 그 느낌.
여기부터 맛있어. 눈, 눈부터 맛있어. 안 들어갔는데 벌써 맛있어. 와.
미쳤다.
행복하다. 진짜 행복하다. 아, 진짜 여자친구 안 생겨도 좋아. 지금 너무 행복해.
오빠 또, 그럼 오빠 내일부터 다이어트야?
그치?
아, 그래? 그러면은 또 전재산 걸기 해.
전재산 좀 모이면 할게. 다시 빵부터 시작해야 돼. <laughs>
음.
음, 아, 이게 행복이다. 행복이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런 게 행복입니다. 음. 왜?
오빠, 지금 새벽이잖아.
응? 응.
오빠는 안 무서워?
뭐가 무서워?
무섭잖아. 아무도 안 다니고 막 이상한 막 소리 나고. 오빠, 귀신 나올 것 같지 않아?
아, <laughs> 난 귀신 안 무서워.
진짜?
응.
왜?
나는 귀신 물리치는 부적이 있어.
진짜?
응.
나도 줘. 왜 그렇게 좋은 거 오빠만 갖고 있어?
기다려봐. 요거, 이 부적만 있으면 귀신들이 아주 무서워서 몸서리 치면서 도망을 가지.
예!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